잠실주공5단지 재건축안의 사실상 통과, 그 의미와 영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부동산114 이미윤 책임연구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박원순 시장 취임 이후 이번이 초고층으로 재건축되는 첫 사례입니다. 그 의미를 좀 짚어볼까요?
네, 잠실주공5단지가 이번 50층 허용으로 주상복합을 제외한 일반 아파트 중 국내 최고 층수 아파트가 되었습니다. 서울시는 도시 기본계획 원칙을 지키면서 광역 중심 기능을 반영한 잠실역 주변에 공공성을 확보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잠실 5단지가 최고 50층으로 재건축할 수 있었던 이유가 좀 있었죠?
네, 우선 서울시 재건축 사업은 2030 도시기본계획에 따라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그 도시 광역 지역은 그 층수가 51층 이상까지 허용이 되고, 반면 주거 지역은 용도 지역에 상관없이 35층 이하로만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다행히 잠실 주공 5단지는 복합 지역에 들어가 있다 보니 51층까지, 50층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대신 그 조합은 건축 연면적의 35%를 호텔이나 업무시설을 지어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잠실 5단지와 함께 화두로 떠올랐던 대치동 은마아파트, 또 압구정 현대아파트 등 다른 재건축 단지도 현재 35층 이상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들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서울시의 이번 층수 제한으로 대치은마, 압구정 현대에도 원칙대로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대치은마는 49층을 반영한 계획안을 냈지만 공개적으로 심의 대상에서 거절당한 상황이고요. 대치은마와 압구정 현대는 주거지역에 해당이 돼 잠실 주공 5단지처럼 용도 변경을 통해 층수를 높일 수 없는 곳입니다. 은마는 지난번 그 49층으로 계획안을 제출했다가 공개적으로 심의 대상에서 제외되었고, 조합에서 초고층을 계속 고집할 경우 서울시의 심의 반려로 사업이 지체돼 금융비용 부담만 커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재건축 시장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 임대주택 비율 확대, 초과 환수제 적용 등의 규제로 사업 수익성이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조합원들 간의 의견 충돌까지 겹쳐 사업 진행에 진통이 예상이 됩니다.
네, 이 잠실 5단지 사업이 이제 본격화됐는데요. 이 내년 부활하는 초과이익 환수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하려면 올해 연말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잠실주공 5단지는 현재 조합 설립 인가 단계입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건축 심의 그리고 사업시 인가를 거쳐서 관리처분 인가 신청까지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렵다고 봐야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정부의 8.2 부동산 대책 이후 부동산 시장이 위축됐다고 합니다. 이번 잠실 5단지 건이 현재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8.2 대책 이후 재건축 아파트 가격이 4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와 조합원 분양수 제한, 그리고 대출 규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등의 각종 재건축 규제들이 다시 부활하면서 거래 시장이 위축되었습니다. 이번 50층 허용이 잠실 주공 5단지에는 호재로 적용하나 조합 설립 인가 이후부터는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대상에 걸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거래 진행은 어렵고 위축된 분위기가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정부가 8.2 후속 대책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난 지역을 추가로 투기 가열 지구로 지정을 했고, 일부 가열 조짐이 보이는 지역을 대상으로 상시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투기 수요가 다시 살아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이미윤 책임연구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